운동하면 몸에 다 좋을 거라 생각하지만 꼭 그렇지가 않습니다. 개인에 따라 몸의 컨디션이 다 다르기 때문에 운동 방법에는 정답은 없지만 분명한 건 오답은 있습니다. 오답인 줄 모르고 잘못된 운동을 계속 하게 되면 결국엔 통증이 생기고 몸에 불균형이 찾아오게 됩니다. 유튜브에 허리디스크와 매달리기에 관한 영상들이 참 많습니다. 대부분 긍정적인 효과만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물론 좋은 운동이 맞습니다. 허리 통증을 완화해주고 어깨, 악력, 자세 교정 등 여러 가지 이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다만 요추 전방 전이증 같이 척추뼈 사이가 불안정한 사람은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척추가 과도하게 벌어지면서 오히려 통증과 불안정성이 심화될 수도 있습니다. 꼭 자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매달리기를 하시길 바랍니다. 디스크의 문제로 허리에 통증이 있는 경우 매달리기 운동은 정말로 큰 효과를 주는데요. 하지만 어떠한 분들은 팔의 힘이 약해서 매달리는 것 자체가 힘들거나 아니면 매달리면 어깨에 통증이 생기거나 가까스로 바둥바둥 매달려서 제대로 스트레칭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온전히 허리 통증 해소와 디스크 감압의 목적을 둔 매달리기를 알아볼 텐데요. 발을 바닥에 딛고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손아귀 힘이 약해서 매달리기 힘들거나 매달리면 어깨와 등 전체가 불편해지시는 분들은 더 집중해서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온전히 디스크 감압에 목적을 둔 동작입니다. 꼭 따라 하셔서 허리 건강 되찾길 바랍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자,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철봉을 본인의 키보다 살짝 높은 위치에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오버그립으로 철봉을 잡으시고 한쪽 다리는 그대로 두고 저는 왼발을 뒤로 빼보겠습니다. 왼발을 최대한 뒤로 쭉 뺍니다. 이 상태에서 몸을 축 늘어뜨립니다. 이 지지하고 있는 오른발은 힘을 줘서 버티는 게 아니라 최대한 딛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편안하게 매달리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십 초간 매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데요. 뒤로 갔던 왼발을 앞으로 보내주면서 팔을 당기면서 일어납니다. 자, 이번엔 반대로 하겠습니다. 왼발은 그대로 두시고 오른발을 최대한 뒤로 뺍니다.
자, 힘을 빼고 매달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른발 원위치 천천히 일어납니다. 아까와는 다른 동작입니다. 한쪽 다리를 뒤로 빼고 이 상태에서 오른발까지 뒤로 뺍니다. 자, 고개까지 뒤로 젖히면서 열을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원위치로 오는데요. 한 발을 무릎을 세우고 반대발 뒤에 있던 발을 앞으로 당기면서 천천히 차렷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자리 걸음을 십 회에서 십오 회 정도 해줍니다. 아홉, 열. 제자리 걸음이 끝나면 허리 돌리기를 합니다. 하나, 둘, 셋. 양쪽 방향 십 회씩 해주는데요. 제자리 걸음을 하고 허리 돌리기를 하는 이유는 갑작스러운 과신전으로 기립근이 긴장해 있고 인위적으로 척추뼈를 벌려놓다 보니까 안정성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리 걸음과 허리 돌리기로 척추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중입니다. 자, 요렇게가 한 세트가 되는 동작입니다. 이 운동은 정해진 횟수나 시간이 없습니다. 틈틈이 시간 나시는 대로 해주시고 이 운동을 자주 하시면 정말 드라마틱하게 허리 통증이 좋아집니다. 꼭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